169번을 풀기 위해서 이차함수와 x축과의 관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래로 볼록일 때요. 두 점에서 만날 수 있고요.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X축이 있다면 x축보다 위에 있어서 안 만날 수도 있습니다. 위로 볼록이 있을 텐데요. X축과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위로 볼록이 x축과 한 점에서도 만날 수도 있고요. 위로 볼록이 x축하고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자, 요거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이라고 할 때 1번, 2번, 3번은 최고차항 계수가요. 최고차항의 계수가요. 양수가 돼야 돼요. 4번, 5번, 6번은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가 돼야 되고요. 1번과 2번은요. 두 점에서 만나거든요. X축과. 그게 바로 실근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큰 겁니다. 아이고 1번, 4번은 1번, 4번은 그 다음에 2번, 5번은요. X축과 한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판별식이 0인 거예요. 3번하고 6번은요. X축하고 안 만나죠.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겁니다. 자, 이제 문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2차식에다가 는 y라고 한번 해볼게요. 는 y라고 해주면 2차 함수가 되거든요. 이 2차 함수가 모든 x에 대하여 항상 음수가 되도록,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돼야 돼요. 항상 음수가 되는 그림은 이겁니다. 3번은 항상 양수가 되는 그림이에요. 2번은 0 이상이 되는 그림이고 5번은 0을 포함한 음수, 0 이하가 되는 그림이에요. 1번과 2번은 양수도 있고요. 음수 쪽도 있는 거예요. 양수 쪽도 있고 음수 쪽도 있고 0도 있고, 얘는 양수, 음수, 0 다 있고 양수, 음수, 0 다 있고. 자, 6번이니까 항상 2차 함수가 x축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 1 플러스 2 로그 알파가 0보다 작아야 돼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0보다 작아야 되겠죠. 6번 그림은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돼요. b-제곱. 요거를 제곱하면 되겠습니다. 4 플러스 4 로그 알파 로그 알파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c, 얘하고 얘 곱해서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 알파를 곱할 거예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 알파를 마이너스 로그 알파 마이너스 2 로그 알파의 전체 제곱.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0보다 작아야 돼요. 자, 위에서부터 풀어볼게요. 2 로그 알파 마이너스 1 로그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알파 부등호 10의 마이너스 2분의 1.
알파 10의 2분의 1을 먼저 해주면 루트 10이죠. 그걸 역수해주면 되겠죠. 루트 10분의 1, 즉 10분의 루트 10입니다. 하나 나왔고요. 10분의 루트 10보다 작아야 되겠고요. 자, 요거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로그 알파의 제곱 플러스 3 로그 알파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마이너스 곱하겠습니다. 로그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 로그 알파 마이너스 4 부등호 반대로 인수분해 로그 알파 로그 알파 4하고 1인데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0보다 크다. 그러면 로그 알파가 마이너스 1보다 작던지 로그 알파가 4보다 크던지, 그리고 알파는 진수 조건이니까 알파는 0보다 큽니다. 자, 먼저 시작을 할 때 알파를 0보다 크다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요거는 알파가 10분의 1보다 작다 또는 알파가 10의 4승이다. 알파가 지금 0보다 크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2번을 보면 <clears throat> 0부터 10분의 1이죠. 그 다음에 10의 4승보다는 크다. 이게 2번이고 1번. 1번이면 1번은 10분의 루트 10이 여기죠. 여기가 10분의 루트 10보다는 더 작다. 아, 겹치는 부분이 여기네요. 그래서 마무리 답은 알파는 0보다 커야 되고 10분의 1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문제니까 잘 풀어보세요.